출발대 십일 번 칸을 채웁니다. 서울 일경주도 출발합니다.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이 세 신마들의 경주입니다. 서울 일 경주 시작합니다. 육 번 킹스파이시가 출발이 상당히 늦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삼 번 은파 부스터, 그리고 바깥쪽 구 번 스타트업, 안쪽에서 일 번 베스트 에이원까지 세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선두그룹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합니다. 사 코너를 빠져나오면서 사, 오 위 두 마리, 사 번 안양드림과 바깥쪽 십일 번 청산돌풍 이 두 마리가 사, 오 위로 중위권에서 선두그룹까지 올라서기 시작하는 팔 번 운주프린스, 안쪽 오 번 세라드까지 이렇게 여섯 마리가 사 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를 향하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 있는 일 번 베스트 에이원이 안쪽에서 선두 지키는 가운데 바깥쪽 이 위는 구 번 스타트업입니다. 많은 관심 속에 바깥쪽 구 번 스타트업이 선두 뺏어냈고 안쪽 이 위로 처진 일 번 베스트 에이원, 그 뒤를 쫓는 세 마리입니다. 안쪽부터 사 번 안양드림, 바깥쪽 두 마리, 삼 번 은파부스터와 십일 번 청산돌풍까지 이 위까지 올라서는 십일 번 청산돌풍, 안쪽에 있는 말 선두인 구 번 스타트업과의 거리차를 좁히는 가운데 안쪽 버틸 수 있을지 구 번 스타트업이 안쪽에서 선두를 지킵니다. 구 번 스타트업 선두, 그 뒤를 십일 번 청산돌풍, 삼 위는 삼 번 은파부스터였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이 세 신마들의 경주였습니다. 가장 많은 관심 속에 구 번 스타트업, 이번 경주 지난 연습주행을 거쳐서 첫 실전 경주에 나섰던 구 번 스타트업이 결국 마지막에 추격했던 십일 번 청산돌풍보다 먼저 결승선을 통과하는 데 성공합니다. 그리고 그 뒤 삼, 사 위에는 삼 번 은파부스터와 사 번 안양드림, 오 위에는 아래쪽에 있던 칠 번 맥스맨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.
출발대 진입을 시도합니다. 이제 곧 출발합니다. 혼합 사 등급 루키들의 천 미터 경주 서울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육 번 루프톱이 두드러진 출발을 보였고 오 번 청야는 크게 늦었습니다. 안쪽에 사 번 그대만 있다면이 안쪽 선행을 노리면서 반마신차, 일마신차까지 격차 벌려내고 있습니다. 육 번 루프톱이 다시 좁혀내고 팔 번 서클 A가 삼 위로 바깥쪽에 십 번 화상폭발과 안쪽에는 일 번 왓소이다까지 사, 오 위권 형성하고 있습니다. 삼 번 파사스퍼트가 단독 육 위권 따라가고 이 번 마이슈퍼맨과 칠 번 유나유나, 구 번 파사스파크까지 뒤따르는 가운데 사 번 그대만 있다면과의 격차를 좁히는 육 번 루프톱입니다. 육 번 루프톱 끈질기게 추격합니다만 사 번 그대만 있다면이 내어주지 않습니다. 바깥쪽 팔 번 서크레이도 추격합니다. 팔 번 서크레이, 육 번 루프톱과 사 번 그대만 있다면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육 번 루프톱이 안쪽 사 번 그대만 있다면을 조금씩 조금씩 넘어서기 시작하면서 육 번 루프톱과 장추열 기수 단독 선두로 올라섭니다. 육 번 루프톱과 사 번 그대만 있다면 바깥쪽 팔 번 서크레이까지 육 번, 사 번, 팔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천 미터 루키들의 승부, 혼합 사 등급 경주 서울의 이경주. 결국 직선주로 끈질긴 추격 끝에 많은 관심을 모았던 사 번 그대만 있다면을 꺾어낸 육 번 루프톱. 육 번 루프톱이 단독 선두로 결승선 통과해 나갔고 사 번 그대만 있다면과 팔 번 서크레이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. 리가 맞붙는 암말 경주 곧 출발합니다. 국산 육 등급 암말들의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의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십일 번 은빛 유혹은 출발이 조금 늦었고 바깥쪽으로 조금 나가고 있습니다. 구 번 라운드 플레어 역시 출발이 늦었습니다. 앞선에서는 이 번 은하 칼라스와 칠 번 민키핑키 두 마리가 먼저 선두권을 공략하고 바깥쪽에 십 번 퀸 워리어와 팔 번 파라디소가 그 뒷선을, 안쪽에는 일 번 월드화합이 오 위권 자리하고 있습니다. 육 위로는 삼 번 일 급 비술, 안쪽에 오 번 문학대세가 안쪽 자리 공략하면서 어느새 오 위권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육 번 인디앤드 위너와 바깥쪽 십일 번 은빛 유혹까지 모습 보인 가운데 선두는 칠 번 민키 핑키가 근소한 선두, 안쪽에 이 번 은하칼라스가 안쪽 자리 내어주지 않으면서 이 위로 십 번 퀸 워리어와 바깥쪽 오 번 문학대세가 어느새 삼 위권까지 등장하면서 사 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바라봅니다. 오 번 문학대세와 장추열 기수 가장 바깥쪽에서 안쪽에 모든 말들을 시원하게 넘어서면서 안쪽 말들을 넘어서며 선두로 올라섭니다. 오 번 문학대세 단독 선두에 이 위권에는 이 번 은하칼라스와 바깥쪽 십 번 퀸 워리어 한가운데 팔 번 파라디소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는 삼 번 일 급 비술까지. 그러나 선두는 오 번 문학대세가 여유 있는 단독 선두 지켜내면서 격차 계속해서 벌려나가고 있습니다. 오 번 문학대세와 장추열 기수, 팔 번 파라디소를 뒤쫓는 삼 번 일 급 비술까지 오 번, 팔 번, 삼 번. 오 번, 팔 번, 삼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천이백 미터 서울의 삼 경주. 장추열 기수 직전 이 경주에 이어서 이번 경주까지 자신의 것으로 가져가면서 오늘 토요 경마 두 번째 승리를 쟁취합니다.
오 번 문학대세와 장추열 기수 직선주로에서 적수가 없었습니다. 단독 선두로 결승선을 통과해 나가면서 이번 경주 격차 계속해서 벌려나갔고 박태종 기수와 함께했던 팔 번 파라디소가 이 위로, 헤리카심 기수와 함께했던 삼 번 일 급 비술이 삼 위로.
오 번 블랙스마일까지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게이트 열렸습니다. 서울 사경주 국내산 육 등급 말들의 천칠백 미터 승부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네게로와조, 그리고 안쪽에서는 삼 번 알파 피메일과 일 번 남산미녀 등의 좋은 움직임 보여주면서 관심 모으는 일 번 남산미녀가 일 코너 안쪽을 차지하고 먼저 곡선주로 돌기 시작했습니다. 일 번 남산미녀의 바깥쪽에 삼 번 알파 피메일이 자리하고 그 바깥쪽으로 구 번 네게로와조가 삼 위로, 일 번, 삼 번, 구 번 세 마리 약 이 마신 정도씩 거리차가 벌어져 있고 안쪽을 노리는 오 번 블랙스마일이 사 위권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. 그 뒤를 십일 번 아메노아, 이 번 강철파워, 육 번 몬탁션샤인, 사 번 프루프, 팔 번 블루드래곤, 십 번 피엔에스주가 추격하고 있습니다. 김효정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남산미녀가 선두를 유지하면서 뒷직선주로 중반부 빠져나가고 있고 변함없이 바깥쪽에서는 조제로 기수 기승한 삼 번 알파 피메일이 추격하고 있습니다. 일 번 남산미녀, 삼 번 알파 피메일, 바깥쪽 구 번 네게로와조까지 선두권 순위 변동 없고 그 뒤를 오 번 블랙스마일과 십일 번 아메노가 추격하면서 삼 코너에 진입했습니다. 중위권에서는 이 번 강철파워, 팔 번 블루드래곤, 사 번 프루프가 자리에 있고 십 번 피엔에스주와 육 번 몬탁선샤인, 칠 번 명품족이 하위 그룹입니다. 선두는 일 번 남산미녀 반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 삼 번 알파 피메일이 이 위권에서 바짝 따라붙으면서 삼 번 알파 피메일과 일 번 남산미녀 거리차 좁혀지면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 진입했고 그 뒤로 오 번 블랙스마일과 구 번 네게로와조가 추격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일 번 남산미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. 김효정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남산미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삼 번 알파 피메일이 따라붙고 안쪽을 노리는 이 번 강철파워의 탄력도 살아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남산미녀, 경주 초반부터 일 번 남산미녀가 계속해서 앞서 있습니다. 안쪽을 노리는 이 번 강철파워가 이 위로 따릅니다. 일 번 남산미녀와 이 번 강철파워, 그들을 팔 번 블루드래곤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일 번 남산미녀 선행 이후 마지막까지 선두 자리를 지켜냈습니다. 이 번 강철 파워가 안쪽에서 막판 이 위까지 올라섰고 팔 번 블루드래곤이 삼 위로 결승선을 통과했던 서울 사경주 다시 보겠습니다. 일 번 남산미녀 가장 앞섰고 이 번 강철 파워 안쪽 이 위, 바깥쪽에서 팔 번 블루드래곤이
준비를 마치면 출발합니다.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십 번 쌍홍루가 출발이 좋았습니다만 안쪽 말들이 먼저 선두권 공략에 나섰습니다. 일 번 주링스카이가 먼저 선행을 노리면서 일과 이분의 일마신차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십일 번 해원 용마가 이 위로, 팔 번 에클레어가 삼 위로, 구 번 하이크라운이 사 위로, 안쪽에 삼 번 최강 스피드와 바깥쪽에 십 번 쌍홍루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육 번 샤인볼트와 안쪽에 이 번 학산 프린스, 최하위권에는 사 번 선캐처와 오 번 글로벌 함성입니다. 선두는 일 번 주링스카이입니다. 파워블레이드의 자바인 일 번 주링스카이가 단독으로 선행을 이끌고 있고 십일 번 해원용마가 이 위로, 삼 번 최강스피드가 삼 위로, 사 위권은 한데 뭉쳐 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학산 프린스와 바깥쪽 구 번 하이크라운, 십 번 쌍옥루와 육 번 샤인볼트, 안쪽에 팔 번 에클레어, 최하위권에는 오 번 글로벌 함성과 사 번 선캐처까지 여전히 하위 그룹 머무른 가운데 직선주로에서 일 번 주링스카이가 아직까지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. 일마신차 앞서 있는 일 번 주링스카이 단독 선두 유지합니다만 이 번 학산 프린스가 안쪽 공간 노려나오고 바깥쪽에는 삼 번 최강 스티브와 문세영 기수 최강 스피드와 함께 일 번 주링스카이를 위협하고 있습니다. 문정규 기수와 일 번 주링스카이, 삼 번 최강 스피드 추격합니다만 아직까지 일마신차 내어주지 않습니다. 일 번 주링스카이 버텨낼 수 있을 것인지 삼 번 최강 스피드가 추격하고 바깥쪽에 삼 위권에는 육 번 샤인볼트가 올라섭니다. 일 번, 삼 번, 육 번. 일 번 주링스카이가 결국 버텼습니다. 삼 번 최강 스피드의 추격에도 선두 내어주지 않았던 일 번 주링스카이. 이번 경주 두드러진 선행마가 없는 편성, 그 초반 빈 공간을 노리면서 단독 선행에 나섰던 일 번 주링스카이가 마지막까지 승기를 놓치지 않았습니다. 삼 번 최강 스피드가 이 위로 따랐고 육 번 샤인볼트가 삼 위로, 사 위로는 십일 번 해원용마, 오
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곧 출발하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 육경주 국산 오 등급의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. 초반 안쪽에서 이 번 크리솔스톤이 빠르게 출발 보이면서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는 사 번 강철 드래곤과 안쪽에 일 번 가야스타가 선두권 뒤쪽 선두그룹을 형성해 가고 있습니다. 외곽에서는 칠 번 썬더마블과 팔 번 라운 노던 댄스, 외곽에 십일 번 송당 황태자까지 치고 나면서 선두그룹 다섯 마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
안쪽에 이 번 크리솔스톤이 일마신 앞서 있습니다. 이 위권 세 마리가 촘촘하게 간격을 좁혀 나옵니다. 팔 번 라온 노던 댄스와 칠 번 썬더버블, 바깥쪽으로 십일 번 송당 황태자, 안쪽에서는 사 번 강철 드래곤이 오 위로 뒤쫓고 있습니다. 육 위는 삼 번 카리즈마, 칠 위는 안쪽 일 번 가야스타와 바깥쪽 오 번 그래티튜드, 하위권 십 번 음성파워, 가장 뒤쪽으로는 구 번 애플스타일과 육 번 꿈의 향기가 뒤쫓습니다. 이제 삼 코너를 선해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이 연승을 달리고 있는 이 번 크리솔스톤 여유있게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팔 번 라온 노던 댄스가 추격해 나오면서 이제 두 마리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전 이 승의 삼 세마 크리솔스톤과 바깥쪽 추격하는 팔 번 라온 노던 댄스가 안쪽 크리솔스톤을 위협해 나오고 있습니다. 크리솔스톤과 바깥쪽 라온 노던 댄스 두 마리의 접전 상황. 삼, 사마신 뒤에 바깥쪽 십일 번 송당 황태자가 삼 위입니다. 선두 싸움 이 번 크리솔스톤과 바깥쪽 팔 번 라온 노던 댄스 두 마리 싸움 마지막까지 계속됩니다. 안쪽에 크리솔스톤을 바깥쪽에서 따라잡을 때 두 마리의 접전 상황 펼쳐지면서 삼 위는 오 번 그레티튜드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이 번 크리솔스톤과 팔 번 라온 노던 댄스 두 마리의 치열한 접전이 펼쳐졌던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육 경주였습니다. 삼 전 전승을 노렸던 이 번 크리솔스톤, 바깥쪽 계속해서 접전을 펼쳤던 팔 번 라온 노던 댄스, 두 마리의 접전 상황 사진 판정으로 정확한 순위가 가려질 것으로 보입니다. 삼 위는 바깥쪽 치고 나던 오 번 그래티튜드였습니다. 십일 번 은빛 돌풍 출발대 들어섭니다. 곧 출발하겠습니다. 출발대 열립니다. 국산 사 등급의 천사백 미터 칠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 그레이스 루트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그러나 임다빈 기수 강공을 펼쳐나오면서 안쪽에서 사 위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. 선행은 오 번 토마켓, 바깥쪽 칠 번 원평타운과 함께 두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. 단독 삼 위로 육 번 손에 손잡고, 사 위는 일 번 그레이스 루트, 오 위는 이 번 어퍼핸드가 안쪽에 일 번 그레이스 루트의 뒤쪽에서 오 위로 따라붙습니다. 육 위는 사 번 미스 콩코드 이상규 기수입니다. 칠 위는 바깥쪽 팔 번 컴플리트 파티입니다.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오 번 토마켓과 바깥쪽 칠 번 원평타운 두 마리가 계속해서 목차 반마신차의 접전 속에 앞쪽 일, 이 위를 다투고 있습니다. 그 뒤에 육 번 손에 손잡고가 여전히 단독 삼 위, 사 위로 뒤쫓는 일 번 그레이스 루트입니다. 이렇게 네 마리 앞서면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
오 번 토마켓과 바깥쪽 칠 번 원평타운 두 마리 싸움은 계속됩니다. 여기에 안쪽에서 육 번 손에 손잡고가 선두 싸움에 가세해 나왔습니다. 일 번 그레이스 루트까지 네 마리의 사 파전 속에 직선주로 이제 선두 다툼은 안쪽 육 번 손에 손잡고와 바깥쪽 오 번 토마켓, 여기에 일 번 그레이스 루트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이때 외곽에서 등장하는 은빛 돌풍입니다. 은빛 질주를 펼치는 은빛 돌풍이 바깥쪽 치고 나면서 이 위까지 진출, 육 번 손에 손잡고를 위협해 나오고 있습니다. 안쪽 버티려는 손에 손잡고 바깥쪽 역선을 노리는 십일 번 은빛 돌풍 두 마리의 접전이 펼쳐집니다. 육 번 손에 손잡고와 바깥쪽 십일 번 은빛 돌풍, 여기에 구 번 나노베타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국산 사 등급 천사백 미터 칠 경주 직선주로에서 바깥쪽 치고 나왔던 은빛 돌풍, 그리고 안쪽에서 버티고 있었던 손에 손잡고, 육 번 손에 손잡고와 바깥쪽 십일 번 은빛 돌풍, 안쪽 육 번 손에 손잡고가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.
마지막으로 스팅제트까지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서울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승부입니다. 고른 출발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십 번 스팅제트가 안쪽을 살피면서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안쪽에서는 사 번 별콩과 일 번 어메이징 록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코너 먼저 진입하는 십 번 게이트의 스팅제트입니다. 해리카심 기수와 함께하는 십 번 스팅제트가 가장 앞서 있고 사 번 별콩과 오 번 창조의 아침, 십일 번 블랙사탕이 바깥쪽에서 이, 삼 위권 접전을 펼치고 안쪽에 일 번 어메이징 록도 가세해 있습니다. 그 뒤를 칠 번 히어로짱과 구 번 펄포인트, 삼 번 살바도르, 팔 번 스터닝 플래터, 이 번 마이티닉, 육 번 럭키붐 순으로 추격합니다. 뒷직선주로 질주하고 있습니다. 앞서 있는 말은 십 번 스팅제트, 일 마신 정도 앞서 있는 십 번 스팅제트의 바깥쪽에 오 번 창조의 아침이 따라붙고 십일 번 블랙사탕도 삼 위권의 모습 보이고 그 뒤를 사 번 별콩과 일 번 어메이징 록이 안쪽에서 추격하고 외곽에서는 육 번 럭키붐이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이제 뒷직선주에서 삼 코너 눈앞에 둔 시점 선두는 여전히 십 번 스팅제트가 유지하고 바깥쪽 오 번 창조의 아침도 이 위 자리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십 번, 오 번 두 마리 일 마신 정도의 거리차. 사 번 별콩과 십일 번 블랙사탕이 삼, 사 위권 그 뒤를 일 번 어메이징 록과 칠 번 히어로짱, 육 번 럭키붐이 중위권에서 자리에 있고 삼 번 살바도르, 관심 모으는 삼 번 살바도르도 중위권에서 기회를 노립니다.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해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스팅제트가 유지합니다. 안쪽을 노리는 사 번 별콩, 바깥쪽에서는 오 번 창조의 아침과 십일 번 블랙사탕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선두 유지하는 십 번 스팅제트, 해리카심 기수와 함께하는 십 번 스팅제트입니다. 안쪽에서는 사 번 별콩이 치고 나오고 바깥쪽에서는 오 번 창조의 아침과 십일 번 블랙사탕입니다. 선두권 네 마리 팽팽합니다. 바깥쪽에 있는 오 번 창조의 아침과 십일 번 블랙사탕 두 마리의 선두 싸움에 안쪽에 사 번 별콩까지 가세하면서 십일 번, 오 번, 사 번, 십일 번 블랙사탕과 오 번 창조의 아침, 사 번 별콩 세 마리 선두권 접전 펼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서울 팔 경주 직선주로에서 선두권 네 마리의 말이 일렬 횡대로 늘어서면서 선두권 접전을 펼쳤습니다. 바깥쪽에 십일 번 블랙사탕, 안쪽에 오 번 창조의 아침, 그리고
마지막으로 출발대에 들어섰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국산 삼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질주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이 번 더선파이터, 바깥쪽으로 팔 번 우마포이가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. 우마포이가 마이야 기수와 함께 선두를 잡습니다. 안쪽으로 이 번 더선파이터, 사 번 강나루가 바깥쪽 삼 위, 여기에 십일 번 천장사가 바깥쪽 사 위권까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뒤쪽으로는 구 번 골든 아너가 오 위, 육 위는 십 번 슈어윈, 칠 위는 육 번 퍼플 윙크, 하위권에 일 번 벨로테로와 칠 번 퍼지킹이 쳐져 있습니다. 이제 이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팔 번 우마포이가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사 번 강나루가 이 위까지 올라왔고 다시 바깥쪽 십일 번 천장사가 도전해 나오면서 두 마리가 팽팽하게 이, 삼 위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 더선파이터가 사 위 선두그룹 뒤쪽입니다. 이 마신 뒤에서 구 번 골든 아너, 여기에 십 번 슈어윈도 이제 오 위권, 육 위권까지 모습 보이고 있고 칠 번 퍼지킹도 이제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오 위까지 올라섰습니다. 뒷직선주로 중반입니다. 팔 번 우마포이와 바깥쪽 사 번 강나루, 여기에 십일 번 천장사 여전히 세 발이 앞서 있고 안쪽 사 위 지켜내고 있는 이 번 더선파이터, 바로 뒤쪽에 따라붙은 구 번 골든 아노와 칠 번 퍼지킹입니다. 하위권에는 육 번 퍼플 윙크와 일 번 벨로테로가 여전히 가장 뒤쪽에서 달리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팔 번 우마포이는 격차를 벌려가기 시작했습니다. 삼 마신 앞서면서 팔 번 우마포이가 먼저 사 코너를 돌고 있고 이 위는 사 번 강나루, 계속해서 안쪽으로 이 번 더선파이터와 바깥쪽 구 번 골든 아너가 도전해나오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팔 번 우마포이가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삼, 사 마신 앞서 있는 우마포이와 바깥쪽 추격을 시작하는 사 번 강나루입니다. 두 마리의 격차는 삼 마신차, 안쪽에서는 구 번 골든 아너가 삼 위 자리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팔 번 우마포이가 마지막까지 압도적인 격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우마포이 단독 선두, 단독 이 위는 사 번 강나루, 삼 위권 안쪽 구 번 골든 아너와 바깥쪽 일 번 벨로테로, 벨로테로 사 위로 삼, 사 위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팔 번 우마포이와 사 번 강나루, 압도적인 경주력을 펼친 팔 번 우마포이였습니다. 초반 선행이 마지막까지 여유있게 통하면서 우마포이가 오랜만에 우승을 거둡니다. 마이아 기수와 함께했던 팔 번 우마포이 종반까지 삼 마신차 이상 앞섰습니다. 사 번 강나루가 바깥쪽 이 위였고 삼, 사 위 접전이 펼쳐졌습니다. 구 번 골든 아너를 위협했던 바깥쪽 일 번 드림까지 모두 출발대 들어섰습니다. 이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썬더 드림과 페퍼엑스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그 사이 안쪽에서 여유있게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선 문학보이입니다. 마이아 기수와 함께 오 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문학보이가 여유있게 선행에 나섰고 바깥쪽으로 열 달 만에 출전한 정상 에이스가 이 위로 따라붙습니다. 삼 위권에는 몬탁챗과 바깥쪽 슈프림 삭스가 사 위로 따라붙었습니다. 안쪽으로는 이 번 마이티짱이 오 위입니다. 여기에 사 번 페퍼엑스가 어느새 육 위까지 올라왔습니다. 단독 선행에 나서 있는 문학보이 여유있게 뒷직선주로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. 일마신차에서 반마신차까지 따라붙은 정상 에이스 이동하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바짝 이 위로 따라붙으면서 문학보이와 정상 에이스 두 마리가 앞서면서 삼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삼 마신 뒤에서 몬탁챗이 삼 위, 안쪽으로는 몬탁챗, 바깥쪽으로는 슈프림 삭스가 사 위입니다. 이제 오 위권까지 치고 나온 페퍼엑스가 바로 뒤에 오 위에서 사 위까지 노리면서 사 코너에 접어들고 있습니다. 육 위는 안쪽 마이티짱, 칠 위는 오 번 썬더드림이 뒤쫓으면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문학보이가 여유있게 삼, 사 마신 앞서면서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오 연승을 향해 달리는 문학보이 단독 선두를 지켜갑니다. 이 위권 안쪽에서 몬탁챗이 이 위까지 치고 올라왔고 외곽으로는 십 번 에이스 군주도 추입해 나오면서 페퍼엑스와 함께 두 마리가 이, 삼 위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 선두 굳힌 문학보이 오 연승을 이렇게 쉽게 달성하고 있습니다.
바깥쪽 이 위는 에이스 군주 김효정 기수와 함께 빠르게 추입해 나오면서 단독 이 위까지, 삼 위는 페퍼엑스와 문세영 기수였습니다. 문학보이가 오 연승에 성공합니다. 많은 기대를 모았던 문학보이 초반 안정적인 선행을 보였고 마지막까지 여유있게 선두를 지켰습니다. 로드 넬슨의 자마. 포인마인 국산 세 살짜리 수말인 문학보이가 그동안 사 연승을 달리면서 이번 경주 역시 일 번 게이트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. 기대에 부응하면서 오 연승에 손쉽게 성공했고 십 번 에이스 군주 그리고 출발이 늦었던 페퍼엑스가 단독 삼 위였습니다. 사 위는 팔 번.